전도연 리볼버. 미친개 지창욱 자칭 전도연 임지연 파격 변신. 전도연 주연의 영화 리볼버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전도연을 비롯한 다양한 배우들의 파격적인 변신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창욱과 임지연의 변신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창욱은 미친개라는 별명에 걸맞게 강렬한 캐릭터로 변신하여 그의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의 새로운 모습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주고 있으며 이번 영화에서 어떤 연기를 선보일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임지연은 자칭 전도연이라는 별명으로 전도연과의 특별한 케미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이번 영화에서 임지연은 기존의 이미지와는 다른 파격적인 변신을 시도하여 관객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리볼버는 전도연의 강렬한 연기와 함께 지창욱, 임지연 등의 배우들이 각기 다른 개성과 매력을 발휘하는 작품으로 영화계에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관객들은 이들의 새로운 모습을 빨리 보고 싶어하며 영화 개봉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히읗히읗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영상이 미흡하지만 힘내서 열심히 해볼게요. 구독 감사해요.